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열렙전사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열렙전사 제목에다가 적어놨듯이 과연 광석을 어떻게 얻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길드 메시지에도 보면은 광석을 어떻게 모으냐는 질문이 올라와 있는데, 자, 여기 정답이 있습니다. 그냥 하다보면 저절로 모입니다. 자동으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서 확률적으로 광석을 얻게 되는데, 이 광석의 종류는 평범한 광석, 코발트 광석, 고대 악마의 광석, 요렇게 세 가지가 나눠져 있습니다. 뭐 평범한 광석은 평범하게 나오고, 코발트 광석은 네, 요것도 그냥 평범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요 고대 악마의 광석은 극악의 확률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저는 현재 0개밖에 없죠. 자, 그리고 바로 왼쪽을 보면은 길드원 전체 보상도 존재를 합니다. 현재까지의 길드원 모드의 코발트 광석은 총 200개고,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좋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희귀한 광석들을 아이템 합성 항아리에 넣게 되면은 강력한 무기를 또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광석 채집 이벤트는 총 7일 동안 진행이 되면서 4일은 채집하고 하루는 합성하고 이틀 동안 수령하는 기간. 자, 바로 여기 딱 나와있죠. 고대 악마의 광석 드물게 발견되는데 1001 스테이지 이후 매 500 스테이지마다 반드시 획득을 한다고 합니다. 결국 1501 스테이지까지 가야지 무조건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는 것 같죠. 자, 그 다음 코발트 광석과 평범한 광석은 모든 스테이지에서 드물게 발견. 자, 우리 길드원들의 광석 모은 현황을 보면은, 와, 우리 팀 레벨 21인 긴느님, 우와, 이 얻기 힘들다는 요 광석을 78개 엄청나게 많이 모으셨는데요. 자, 저도 상당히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진행 중인 스테이지는 837 스테이지, 현재 저의 팀 레벨은 15레벨로 1500 스테이지까지 돌파한 경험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한 번밖에 돌파 못했다는 점. 자, 이제 오늘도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자 안에 가득 들어있는 상자부터 열어버리고, 피로로로로롱. 와, 이번에도 굉장히 많은데 일반 상자도 엄청나게 많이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자, 이제 보나마나 뻔하죠. 무기 강화석 1700개, 보석 2300개와 엄청난 무기들 확인. 여기에다가 악몽의 탑까지 도전 가서 4개 5개, 전 트리플 잭팟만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철라라라라라 꽝.
자, 두 번째 꽝. 자, 세 번째 꽝. 아, 네 번째 꽝. 다섯 번째 꽝. 여섯 번째 꽝. 일곱 번째 꽝. 여덟 번째. 와, 여덟 번째 만에 트리플 전설 세트가 나와 버렸습니다. 요거는 바로 출발해 줘야겠죠. 12층 출발합니다. 와, 잠식당한 골렘 물리 면역. 바로 출발. 자, 우리 열렙전사한테 힘을 실어주도록 하죠. 뭐야, 요 녀석 엄청 단단한데? 체력이 안 다른데? 요번에 살짝 위험하죠. 요게 43초, 40초가 남았기 때문에 요거 잡을 수 있으려나? 자, 분명 마법방어 면역이라고 돼 있었는데, 와, 12스테이지부터 요렇게 어려워지다니. 바로 일단 열렙전사한테 힘을 실어주면서 쾅쾅. 자, 열렙전사도 마법 데미지인가 설마? 자, 일단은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15초 남겨두고. 와, 어? 아, 뭐야, 잘못 봤었네? 자, 이게 열렙전사 마법 면역이 아니고 물리 면역이었습니다. 고롬으로 우리 다크가 딜을 다 넣었구나. 아, 이거 살짝 판단 미스. 자, 다시 그렇다면 돌려보도록 하죠. 어쩐지 우리 열렙전사가 저렇게 약할 리가 없는데, 이건 뭐야? 우상의 머리채? 아, 소라무기구나. 요거 살짝 처음 보는데, 우상의 머리채. 요상한 무기가 등장했습니다. 자, 꽝. 한 번 더, 꽝. 자, 트리플 한 번 더 나와줘라. 꽝. 다음 또 꽝. 아, 또 꽝. 아, 이번에도 아깝게 꽝. 아오, 저건 뭐야 이건. 자, 마지막 요렇게까지 돌려버렸지만 꽝꽝꽝. 자, 오늘은 한 번밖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자, 악몽의 탑까지 모두 돌아줬고 이번에는 수신함 가서 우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열렙.
보석 300개. 그 다음 지료TV의 길드원 보상 여러 개. 좋아 좋아. 무투전 결과 보석 30개, 명예코인 30개, 주말 상점 100개, 인기게임 선정 보상까지 보석 300개. 자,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제가 상점에서 구매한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점에 와보면은 다양한 아이템들이 또 존재를 합니다. 첫 번째, 공간 표시. 귀환 예약 사용 시 필요합니다. 요거를 사용하면 귀환할 층수를 예약할 수 있는 것 같죠? 자, 그 다음 옆에 거 귀환 시 초기화되는 팀 강화 50 증가. 자, 보석 50개를 소모해서 팀 전체 50만큼의 추가 강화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거 여기서부터가 제대로 된 거죠. 경험치 획득량 증가, 요거는 영구 지속입니다. 현재 레벨 7레벨 기준으로 귀환할 때 얻는 경험치가 80%나 증가합니다. 자, 그 다음 옆에 거 몬스터 약화 영구 지속. 레벨 4레벨로 모험 중 등장하는 몬스터가 25만큼 약화. 자, 모든 캐릭터들의 광폭화가 1초만큼 늘어나고, 옆에 거 황금고블린, 요거 황금고블린 많이 터치하시는 분들은 요거 필수입니다. 0.75% 더 자주 등장하고 보석을 추가로 5 더 획득할 수 있다. 요것도 굉장히 좋은 녀석이죠. 자, 호호이한 골드 획득 시간 감소도 있고 이동속도 증가, 오프라인 시 전투속도 증가까지 여기에도 굉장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것들 구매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제가 구매한 거는 이동속도 증가 8레벨, 호호이한 골드 획득 4레벨, 그 다음 몬스터 약화와 경험치 획득량 증가까지 요 네 가지를 올려봤습니다. 바로 무기 기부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기부가 뭐냐? 바로 길드 시스템에 존재한 건데, 무기를 기부할 때마다 요렇게 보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5개 기부하게 되면은 요렇게 보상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기부 요렇게 하게 되면은 11 기부 가능 포인트 1000 중에 150을 채워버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 녀석 110포인트 기부. 자, 그 다음 요거까지 90포인트 기부. 자, 요것도 190포인트 기부. 자, 현재 540포인트까지 채웠습니다. 요것도 그냥 80포인트 기부. 54포인트, 84포인트, 36포인트. 아이고, 내 무기 다 날라가는데? 자, 요렇게 기부해주고, 영웅 그냥 전부 기부해버립니다. 90포인트.
자, 요거 붉은 영혼까지 또 기부. 금간 롱 소드 31포인트 기부. 10포인트 기부. 자, 요거 10포인트 기부. 요거 2포인트 기부까지 해버리면서 11 기부 가능 1000포인트 모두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일단 우리 열렙전사 무기 전부 다 기부해버리면서 강화할 게 없어졌는데? 좋아, 우리 치킨 닭다리 강화. 지금 강화석도 굉장히 많이 모아놨죠. 이게 기부를 하게 되면은 강화석이 넘쳐 흐릅니다. 좋아 좋아. 모조리 무기 강화. 자, 이런 식으로 무기 강화도 모두 해주게 되면은 더더욱 강력해질 수 있다는 점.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 또 다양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